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직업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네. 어? 뭐 시험을 보려고 하시나요? 시험?
시험 준비 중이에요, 지금.
음, 시험.
아니야. 근데 시험을 합격을 해서 뭔가 국가고시인데 합격을 해서 이렇게 가기가 조금 어렵겠다. 지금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처음은 아니죠, 그쵸?
음.
네, 안 되나요? 떨어지나요?
아니, 그러니까 떨어졌던 형국인데 지금 이렇게 봐야 되는데 올해도 좀 힘들고 내년을 기대해 봐야 되는데 내후년은 돼야 돼. 그러니까 내년은 반반인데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안 돼. 이게 이제 어떤 시험 보는 게 정확하게 뭐야? 선생님 할 거예요? 뭐야?
선생님 준비하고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이것도 지방직이 있고 뭐 이렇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에서 좀 본인이 저기 나라에서 하는 그게 있고 뭐 이렇게 지방직에서 하는 뭐가 있거든. 그거를 잘 살펴봐서 내가 지금 뭔가가 조금 어 내 현실보다 조금 더 높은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낮춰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나라에서 하는 거 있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나라에서 하는 그거 말고 조금 더 낮춰서 하면 어 원만하게 좀 되지 않을까.
네네.
뭐냐. 그런데 어쨌거나 시험은 떨어지고 여저까지 붙지는 못하고 지금 다시 시험을 봐서 어 준비를 하는 형국이긴 하나, 이게 시험 당일이 되고 시험이 가까워지면 본인도 초조해지고 불안해지고, 시험 딱 당일날 되면 뭔가 안 써지고 떠오르고 이런 게 좀 없어지고 뭔가 머릿속이 하얘지고 창백해지고 이런 형국으로 간단 말이야. 근데 이유가 본인의 어떠한 나의 팔자에도 있는 게 뭐냐면 본인이 좀 잘 느끼죠. 꿈 많이 꾸고
뭔가,
네.
잘 보이고 가위 잘 눌리고 뭐 그러지 않나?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그게 나한테 어떠한 영향을 좀 주는 게 있어. 이 세상은 기운으로 사는데 이 기가 나한테 잘 통해서 가야 되는데, 사람이 본래 통해야 되는 기 말고 본인은 어떠한 영적으로 뭔가 다루지 않아야 되는 그런 기들이 나한테 많이 통하기 때문에 이런 시험이라 이런 거에서 본인이 자꾸 어그러지고 이럴 수가 있거든.
사실 제가 꿈을 좀 잘 꾸는데 한 삼 일 전쯤에 제가 너무 서럽게 우는 꿈을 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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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느낌이 아, 이거 이번에 떨어지려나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사실 음.
음,
여기 와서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어,
이런 게 좀 본인한테 현실몽이야. 나의 마음이 좀 초조하고 불안하면 꿈으로 자꾸 나타날 수도 있고 그렇거든. 근데 어, 지금 이런 울고 있는 거, 꿈은 내, 내 마음의 좀 불안정함을 좀 예고하고 현실적으로 좀 이렇게 좀 보여주는 꿈인데, 본인의 평상시에 대한 꿈은 뭐 내가 기괴한 어떠한 뭔가 동물이 나온다든지 뭐 용을 탄다든지 아니면 뭐 강아지나 개나 이런 짐승이 나온다든지
어. 그런 꿈 매일 꾸죠?
어,
이런 꿈을 좀 꾸면서 기가 다른 쪽으로 좀 빠져나가고 기가 다른 쪽으로 통해 있다라는 거거든, 암시적으로. 그래서 본인께서 지금 일반적인 일을 하고 살기보다는 사실은 어떠한 심리학이나 어떠한 좀 사람을 살려내는 직업에 능통해서 그런 쪽으로 공부를 하고 살았으면 좀 좋은데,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임용고시는 어쨌거나 가르치는 선생님이긴 하는데 이런 쪽의 기운보다는 다른 쪽에 좀 속해 있는 형국이 좀 많으니까 본인은 빌공짜라 그래서 많이 빌고 살아야 되는 팔자야. 본인 집에 아빠가 이씨면 엄마가 성이 뭐예요?
엄마요?
응.
정씨예요.
어, 정씨. 그 엄마 아버지의 관계는 부부간에 애초에 헤어지고 유별, 떨어짐이야. 그러니까 아마 가족이 흩어졌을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 부부의 인연은 없다. 이렇게 보면 돼.
네, 맞아요.
없죠. 어, 어냐. 그러고 가족 간에 이게 뭔가 살갑게 뭔가 좀 애살 있게 집안애가 좀 이렇게 웃으면서 좀 살아오고 그래야 되는데 본인 집은 좀 그러지가 않고 냉대하고 냉랭하면서 집에 식구가 살아도 너, 서로 남남처럼 살고 한 지붕 두 가족 세 가족처럼 여러 가족이 있는 것처럼 살아온 그게 좀 많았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 근데 이게 이제 본인한테 영향을 준 게 뭐냐면, 본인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런 직감이나 기가 많이 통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불안하고 초조한 기운이 많이 흐르면 본인 모르게 스스로 직감적으로 뭔가 집안에 들어갔을 때 아, 이거 기가 별로 안 좋다, 혹은 무슨 집에 이상한 일이 있구나라는 걸 이미 벌써 파악이 돼. 가기 전부터, 집에 들어가기 전부터 엄마 아빠가 싸웠을 때부터 벌써 뭔가 소화가 안 된다든지 머리가 아프다든지 전조 증상이 있다고.
어, 맞아요. 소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본인한테 있다 보니까 본인이 자꾸 모르게 예감하고 예언하고 예견하듯 이렇게 가는 거거든. 근데 어쨌거나 근데 이제 결국에는 내가 쟁취한다라는 건 나오니까
오늘은, 예, 음,
아, 그래요. 저 정말 많이 떨어져가지고.
한 번 더 이제 기대를 해보고 시험을 일 년 바짝 해가지고 공부를 어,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애매모호하게 아, 떨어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떨어질까 말까 이렇게 고비고비 안고 하다가 또 떨어지면 막말로 다 포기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내가 아, 요 정도면 좀 되겠다 싶을 때까지 좀 공부를 하다가 하는 게 내가 보기에 가장 현명할 것 같아. 그래서 내후년이 본인한테 좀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내년에 시험을 봐가지고 내후년이 좋다 이렇게 좀 나오니까 좀 한번 좀 떨어지더라도 한 번 더 하시는 쪽으로 좀 방향을 잡는 게 좋을 것 같고. 뭐냐 그러고 음, 뭐 가족은 아버지나 어, 어머니나 뭐 집안이나 식구나 지금 뭐 특별하게 안 좋은 거는 안 보이는데, 다만 아빠가 좀 건강이 좀 약하고 안 좋게 흘러가는 가겠다. 나이도 있고 연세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혈압이라든지 어 그쵸? 그래서 어, 요런 건 좀 있고 특별하게 안 좋은 건 아니다. 그래서 건강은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나오는데,
아, 알겠습니다.
어, 신, 음,
그, 그러면 제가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팔자는 아닌 거겠죠?
팔자 이걸 따지지 말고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공부를 해서 이제 시험을 봐서 시험을 합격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계속 공부를 하는 게 좀 좋지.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 외에 또 선생님으로 가다가 또 다른 쪽에 어떤 어, 쪽으로 갈 수도 있잖아. 근데 내가 봐서는 다른 쪽보다는 선생님 쪽에 길을 계속 가는 걸 어, 맞는 것 같고.
네.
음,
선생님, 그러면 저 좀 시험 합격할 수 있게 <laughs> 기대 좀 해주세요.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어, 어.
네.
네.